안녕하십니까. 기호 7번 김경진 후보입니다. 저는 정치라고 하는 것이 우리 생활과 동떨어진 특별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얘기를 잘 귀 기울여 듣고 또 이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을 찾아내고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 그 자체가 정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거창하게 표현하면 국민과의 끊임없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우리 시대의 문제점을 찾아내고 그 문제점을 해결해내는 과정, 즉 시대 정신을 찾아내고 또 시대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정치인의 임무고 또 정치인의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 김경진은 전라남도 장성군 삼서면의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7남매 장남으로 태어났는데요. 장남이었던 턱에 동생들 얘기를 잘 듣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인으로서의 적합하다라는 자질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우리 지역 주민 또 국민과 부단한 소통을 통해서 우리 시대, 우리 지역, 우리 북구의 구조적 문제점을 찾아내고 이것을 해결하고 우리 지역과 대한민국을 따뜻한 세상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호 7번 김경진 후보입니다.
그럼 네 후보께 묻겠습니다. 말바우 시장은 광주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입니다. 또 많은 북구 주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대형 할인마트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장사가 예전 같지 않아 영세 상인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또 전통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대책은 무엇인지 각 후보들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진 후보입니다. 이제 먼저 어렸을 적에 아버지 어머니 손잡고 이제 재래시장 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전통시장이 최근에 이제 많이 침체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기업들이 떡집, 빵집 이런 사업에까지 진입하다 보니까 영세 소상인들이 참 힘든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국회의원들이 유통법과 상생법이라고 하는 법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법 두 개를 통해서 대기업과 또 중소기업 간의 업종 조정을 하고 또 일정 거리 안에 있는 데는 이 SSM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법적 규제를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유통법이나 상생법이 법적으로 강제하는 데는 헌법상의 일정한 제한이 있다 보니까 특별한 실효성을 발휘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결국은 행정적, 경영적 관점에서 전통시장을 어떻게 발전시키느냐가 관건인데, 그 주부들한테 물어보니까 전통시장을 기피하는 이유가 첫째는 주차장이 없다. 두 번째는 카트가 없다. 세 번째는 신용카드 결제가 안 된다. 이제 이런 불만들이 많으셔서 이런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가 이제 전통시장이 조금 어떤 업종별로 모아서 어떤 특성화 유통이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골동품 상가, 또 홍삼 전문 상가, 한약재 상가 이렇게 모아서 하는 이런 부분, 또 영업 기법을 개선한다든지 편리한 쇼핑 환경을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인 자금 투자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당 공천제로 인한 지방정치의 중앙 예속이 심각합니다. 당적이 다른 단체장과 기초의원이 당의 정책에 예속되어 지역 현안보다는 당의 이슈, 정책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또한 자질이 부족한 사람이 중앙당과 국회의원에 대한 충성의 결과로 공천, 당선되어 지방자치의 질적 하락을 부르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는 공천을 받기 위해서 불법 정치자금을 헌납하고 있습니다. 비리와 부정으로 기소되는 단체장들이 많이 있고 재선거도 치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떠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김경진 후보 1분 이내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진 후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초의원들이 중앙정치의 정당의 정강에만 예속된다면 그 정도만 해도 훌륭합니다. 근데 문제는 공천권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 그 자신에게 예속되는 게 가장 근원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올해 2월 달에 북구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현직 북구의회 의장과 북구의회 의원 한 분이 여기 계신 강기정 후보 사모님을 차에 태우고 행사장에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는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근데 국회의원 본인도 아니고 국회의원 사모님을 행사장에 모시고 가는데 그 시점이 북구의회 회기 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당 공천제가 있다 보니까 지방의회 기초의원들이 국회의원 개인에게 충성하고 줄서는 역할이 발생한다. 그래서 그런 폐단을 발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개선점을 찾아내야 되는데 정당 공천제가 아니라 후보자가 지지정당을 표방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강기정 후보, 김경진 후보에게 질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1분입니다.
네, 질문에 앞서 조금 전에 김경진 후보가 북구의 의장이 제 배우자를 수행했다. 이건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김경진 후보께 KTX 관련 질의합니다. 2009년 광주시와 국토부가 이제 광주역에 KTX를 들어오지 않도록 결정한 이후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들어올 수 있도록 최소한 역할을 이번 했습니다. 광주역을 그대로 두면서 KTX가 들어오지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제 얘기의 핵심은 그겁니다. 토론회도 열고 국토부 장관 또 광주시장 또 북구의 추진위원회 많이 협력해서 결국 올해 예산이 반영됐습니다. 근데 김 후보께서는 여러 공약이나 또는 제가 이렇게 싸우고 대책을 수기하고 논의하는 과정에 어떤 입장을 내놓은 적이 없어요. 현재 공약에도 하나도 확인을 제가 못했습니다. 공약이 없는 겁니까? 제가 확인을 아직 못한 겁니까?
네, 이 질문에 대해서 김경진 후보 1분 이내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진 후보입니다. 예, 저도 답변에 앞서서 강기정 후보께서 아까 방금 말씀하신 북구의회 의장과 북구의회 의원이 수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 토론회가 끝나고 나서 보도자료 형태로 밝혀주시기를 요청드리는 바이고요. 중요한 것은 KTX 광주역 진입 여부가 최초의 국토부에서 논란이 되던 시점에 왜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미 계획이 확정되고 난 이후에 뒷북으로 KTX를 광주역에 꼭 유치하겠다라고 활동을 하시는 건지, 정작 필요한 시점에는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활동하는 강기정 의원의 의정활동이 과연 적절한 것인지 반문을 하고 싶고요. KTX 역 문제는 국토 전체 또 호남 전체의 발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안공항으로의 통과 문제, 또 광주공항 이전 문제, 또 광주 지하철 2호선 문제, 또 서해안 시대를 맞이하여 대중국 교역항을 목포로 통일하는 문제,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광주역 문제가 사실은 전 국토의 균형 발전과 동시에 고려돼야 된다. 이렇게 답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네 후보에게 묻겠습니다. 북구 문흥동에 자리한 광주교도소는 5.18 사적 제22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2015년까지 교도소를 옮기는 계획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광주교도소가 다른 지역으로 이전한 이후에 현재 북구 문흥동 교도소 부지를 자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구체적인 또 활용 방안이 있는지 각 후보들의 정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호 7번 김경진 후보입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광주시의 입장, 즉 이 교도소 이전을 빨리 추진하고 그 자리에 민주인권평화센터를 짓겠다라는 계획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 지역이 5.18이 있었고, 근데 이 5.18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그리고 범세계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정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고 그 피의 대가로 민주주의가 쟁취되었고 그 정신의 횃불, 촛불이 우리 광주에서 시작이 되는데 매년 5월이 되면 그거를 보기 위해서 또 그 정신을 같이 나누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또 전 세계에서 광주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광주 교도소 부지에 민주인권평화센터가 건축이 된다 이러면 이 사람들이 모여서 민주와 인권 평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정신을 집대성할 수 있는 거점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아까 강기정 의원께서 예산 한 1,000억 원 정도 또 국가가 국가로부터 돈을 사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지역구 국회의원이 열심히 뛰어서 발로 뛰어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고요. 저를 국회로 뽑아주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뛰어서 해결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 강기정 후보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이제 이영석 씨와 토론회를 보았더니 이제 국회의원 두 번 하는 동안에 재산이 17배로 늘어났다. 이걸 가지고 이제 논란을 벌이는 것을 봤는데요. 오늘은 강기정 의원 후원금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최근 4년간 후원금 받은 내역을 봤더니 2011년도에 1억 5천만 원, 그 다음에 2010년도에 3억 2천만 원, 그 다음에 2009년도에 1억 4,900만 원, 2008년도에 3억 600만 원, 지난 4년간만 총 9억 2천만 원, 대략 한 10억 가까운 돈을 후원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본인 월급 활동비 또 보좌관, 비서관 월급 다 바꿔도 이렇게 10억 가까운 후원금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고비용 정치, 돈이 많이 드는 정치, 후원금을 많이 모으는 정치를 강기정 의원께서는 하신 것인지, 또 그렇게 4년 동안 10억 가까운 돈을 후원금으로 받아서 도대체 어디에 쓴 것인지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기정 후보 1분 30초에 걸쳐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003년 정치개혁이 되면서 그전에는 후원금이 1년에 상한 6억, 그리고 이제 선거 없는 해는 3억 이렇게 받던 것이 절반으로 선거 없는 해는 1억 5천, 선거 있는 해는 3억씩 합법적 후원금, 정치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법이 되어 있습니다. 고비용입니다. 정치가. 어디에 쓸 건가 말씀 전에 참 고비용입니다. 미국처럼 후원금 상한 하한 액수도 없이 능력대로 받아서 능력대로 홍보에 쓰고 자기 PR에 쓰고 정치활동에 써라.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현직 공무원들처럼 국회의원 여러분들도 공무원에 해당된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공비를 드리겠다, 카드를 드리겠다. 그놈 쓰고 영수증 제출하면 국가에서 업무 추진비 형태의 판공비로 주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국회의원에 한해서만은 10만 원에서 최고 500만 원까지 후원금을 받아서 동량해서 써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렵게 사실은 연말 되면 후원금을 받습니다. 어디에 쓰냐? 보통 1년에 의정보고회를 두 차례 내면 한 번에 한 3천에서 4천까지 듭니다. 발송비까지. 자, 벌써로 거의 큰 액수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 사무실 운영합니다.
네, 시간이 다 됐습니다.
김경진 후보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방금 강기정 후보께서는 그런 세세한, 세밀한 데서 세밀하게 신경을 쓰는 게 국정철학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명박 정부를 놓고 보면은 너무 대북 문제에 있어서 잘못하는 바람에 모든 것이 흐트러졌습니다. 그리고 한미 관계도 너무 일방적으로 해서 중국과의 관계가 흐트러지고 하는 바람에 국정의 난맥상을 보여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큰 것이 흐트러지면은 다른 모든 것들이 다 흐트러져 왔는데, 과연 이런 전체적인 안목이나 이런 철학이 없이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반영한다고 해서 제대로 정치가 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김경진 후보 1분 30초 이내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호 7번 김경진 후보입니다. 이채영 교수님 질문하신 내용 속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국회의원이든 또 대통령이든 지방자치단체 장이건 간에 적절한 정치 철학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치인의 정치 철학, 정치 비전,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한 지역을 이끌어가고 한 국가를 이끌어가고 한 시대의 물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뽑을 때 굉장히 잘 뽑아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을 뽑을 때 가장 실패했다고 생각되는 점이 결국은 이명박 대통령 뽑아서 부자 됩시다라는 말에 혹해서 우리가 대통령을 뽑은 데서 우리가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대통령부터 물신만능주의, 돈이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이런 영혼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다 보니까 남북관계가 꼬이고 부자들과 서민 사이에 양극화가 심화가 되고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정치 경제적 난맥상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북구 주민 또 광주 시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이번 4월 11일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도대체 이 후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맑은 영혼을 가지고 있는지, 평소에 착한 마음씨로 일거수일투족을 하는 것, 일거수일투족 행동을 하고 언동을 하는 것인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맑고 깨끗한 후보를 뽑아야만 우리 지역이 맑아지고 대한민국이 맑아지고 정치가 맑아질 것입니다.
네, 김경진 후보께 질문하겠습니다.
이관행 후보 같은 경우는 우리 민주당에 같이 공천 신청하다가 이게 좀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정통 민주당으로 면접도 안 받고 그냥 끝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 김경진 후보는 민주당 공천 신청했고 심사 과정에서 탈락도 했고 그래 무소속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번 한 번만이냐? 잘 알다시피 2004년에는 또 창조한국당이라는 당에 몸담고 있다 열심히 하다가 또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나왔어요. 당원이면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자기가 손해도 볼 줄 알고 뻔히 그것이 나에게 손해다. 그러나 미래를 위해서 또 투자도 해야 되고 이럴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 김 후보는 이번 공천 신청하면서 반드시 김 후보가 될 거라고 아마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안 됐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을 왜 안 하시는지 상당히 이건 오만 아니냐. 내가 반드시 돼야 된다.
네, 김경진 후보 1분 30초 이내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경진 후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 이제 강 의원님 말씀 비슷하게 해서 김경진이야말로 북구갑의 철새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도대체 이게 철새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이라든지 이게 돈 많은 재벌 이렇게 뭔가 이권과 권력이 있는 주변에서 얼쩡거리는 사람이 철새입니다. 제가 2007년도에 부장검사 그만두고 창조한국당으로 가서 문국현 대통령 후보를 도왔습니다. 창조한국당 아무도 사람이 없는 외로운 정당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선제적으로 투자하고 사람의 가치를 중시했기 때문에 저는 부장검사 그만두고 거기에서 정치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번에 민주당 공천심사 갔습니다. 4명의 후보, 강기정 후보 있지만 4명의 후보 도합 13분에서 15분 정도 면접을 봤습니다. 1인당 3분 남짓한 시간에 면접을 봤습니다. 그 중에서 국회의원 공천심사위원 4분 내지 5분 정도가 공천심사하는 자리에서 꾸벅꾸벅 졸고 계셨습니다. 1년에 330조의 예산을 다루는 국회의원의 공당의 후보자를 뽑는 자리에서 세상의 공천심사위원들이 말을 듣지도 않고 졸고 있고 잠을 잔다. 이거는 공천심사가 이미 결론에 맞춰서 정확하게 정해져 있고 정해진 후보가 뽑히리라고 준비된 것이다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탈당해서 북구 지역민들의 직접 심판을 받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럼 네 후보에게 묻겠습니다. 무등산과 광주호 주변의 생태 환경 그리고 문화자원을 활용한 관광상품 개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과연 무등산 일대를 현 상태 그대로 보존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관광 자원하는 것이 좋을지 우선 견해를 밝혀주시고 개발을 한다면 어떤 방안이 있는지 함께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순서에 따라서 김경진 후보부터 답변을 해주시는데요. 시간은 1분 30초입니다.
예, 그 관광 자원화 또 개발과 생태 보존 이 두 가지 것이 반드시 충돌하는 개념은 아닙니다. 그 무등산 지금 옛길 또 제주의 올레길들 가보면 얼마나 환경 친화적으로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무등산을 개발하고 광주 시민들 또 우리 호남 주민들 또 외국에서 오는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무등산의 생태 환경의 장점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면서 동시에 무등산이 가진 본래적 생태적 가치를 침해하지 않도록 개발할 수 있다. 저는 그런 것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고요. 그 광주시청에서 보니까 최근에 이제 순환형 둘레산길을 개발하겠다라는 어떤 정책을 내놓았는데 상당히 좋은 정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향후에 이제 중국이 경제적으로 상당히 부국이 되면 지금도 이미 시작이 됐지만 그 우리나라의 하계 휴양, 여름에 이제 어떤 그 피서 오는 관광객들이 많이 늘지 않을까. 그러면 청풍, 석곡, 또 광주 주변, 담양 죽녹원, 담양 온천을 축으로 하는 어떤 휴양 관광 벨트를 환경을 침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우리 북구의 석곡동 주민들 또 담양과 연계해서 그런 정책을 적극적으로 입안해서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연설 마지막으로 기호 7번 무소속 김경진 후보 1분 30초 동안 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호 7번 김경진 후보입니다. 북구갑 주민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지난 8년간 강기정 의원의 북구 정치 만족하셨습니까? 또 북구 나아졌습니까? 여러분께서 만족하셨고 나아지셨다고 판단하시면 강기정 의원 찍으시기 바랍니다. 만족하지 못했다, 북구 나아지지 못했다, 북구 소통되지 않는다 라고 판단하시면 여기 있는 김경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후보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민주당 후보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 나름입니다. 불법 정치자금 수수에서 재판받는 후보, 4년간 후원금 9억 3천만 원씩이나 받는 고비용 정치를 하는 후보, 이런 후보를 가지고는 올 12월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이 결코 새누리당으로부터 정권을 되찾아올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된 사람이 국회의원을 하는 그런 정당이어야만 비로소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서 올 12월 MB 정권을 탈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 김경진은 청렴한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저비용 고효율 정치 하겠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잘 듣는 경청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공부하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꼭 투표해 주시고 북구의 변화를 바라신다면 기호 7번, 맨 끝번 기호 7번, 행운의 7번 김경진을 선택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주 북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한 광주 북구갑 후보자 초청 토론회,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